예레미야 삼십 장부터 삼십삼 장은 이스라엘의 회복과 위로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위로의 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에 이어서 오늘 삼십일 장과 다음 삼십이 장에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서 회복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 오늘 말씀에서 주님은 회복을 약속하십니다. 출애굽 당시 살아가기가 힘들었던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살 수 있던, 살 수 있었던 것처럼 지금 이사, 이스라엘이 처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반드시 구원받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출애굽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으로 자유를 맛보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는 세 가지의 때가 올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말씀 앞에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은 포로 생활을 마치고 기뻐 춤추게 되는 때가 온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는 앞서 오 절에 보면 백성들은 외부의 위협 없이 사마리아 언덕 위에 포도나무를 심을 때가 온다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구 절에 풍성한 축복을 베푸셔서 기쁨과 안락함을 맛보게 해주실 때가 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회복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두 가지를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주님은 모든 사람을 땅끝에서 데리고 오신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팔 절을 보면 보아라, 내가 이스라엘을 북쪽 나라에서 데리고 데려오겠다. 그들을 땅끝에서부터 모아오겠다. 그들 가운데는 눈 멀고 절뚝거리는 사람도 있을 것이며 아기를 밴 여자와 곧 아기를 낳을 여자도 있을 것이다. 큰 무리가 함께 이곳으로 돌아올 것이다. 주님은 주님께서 행하실 구원을 선포하시면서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북쪽 나라에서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땅 끝에서부터 모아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북쪽 나라는 이스라엘이 포로가 되어 끌려가고 흩어져서 살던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상처와 위협의 장소였습니다. 이어서 나오는 땅끝은 장소적으로 이스라엘 땅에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적인 상황과 상처가 있는 북쪽 나라에 있어도 고향으로 돌아가기에는 혼자만의 힘으로 불가능한 땅끝에 있어도 주님은 그들을 모두 모아서 데리고 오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어도, 상처 가운데 있어도, 우리 힘으로 도저히 벗어날 수 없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어도, 우리가 보기에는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도 끝이 보이지 않는 문제들이 펼쳐 있는 것 같아도 주님은 우리를 모으시고 주님의 품으로 다시 데리고 오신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날 이야기라는 프로그램을 짧은 영상으로 본 적이 있습니다. 제이의 한국전쟁이라고 불리는 베트남 전쟁을 알고 계실 것입니다. 북, 북베트남에는 공산당, 남베트남에는 민주주의의 정권이 들어서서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때 한국군이 미군 다음으로 가장 많은 병사를 파병했다고 합니다. 그때 북한도 북베트남 쪽에서 전쟁에 참전했었습니다. 베트남 전쟁 때 많은 한국 군, 군인들이 포로로 잡혀서 북한으로 북송되었었다고 합니다. 그 무렵 한국 군인 유아무개 병사가 전쟁 중에 총에 맞아 실종하게 되었습니다. 열흘 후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유아무개 병사를 사망 처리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있는 가족들에게 알리고 심지어 그 유병사의 유해까지 한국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합, 합동 장례도 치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유아무개 병사는 죽은 게 아니라 포로로 잡혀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고문을 받고 잡혀 있었던 어느 날 북베트남 측이 우리나라에게 인질을 교환하자고 요청했습니다. 그렇게 죽은 줄만 알았던 유병사와 우리나라 쪽에 포로로 잡혀있던 베트남 장교와 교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극적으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분 주민등록상에는 이미 사망신고가 되어 있었고 사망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그분 주민등록상에는 부활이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베트남 전쟁 당시에 우리나라에서는 한국군 포로는 단 한 명도 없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돌아온 유아무개 병사 말로는 정말 많은 군인들이 잡혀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비교를 하고 싶진 않지만 미국은 한 명의 병사라도 포기하지 않는 것으로 참 유명합니다. 라이언 일병 구하기나 블랙호크 다운 이런 영화들이 그런 내용들입니다. 전쟁 포로 실종자 인식의 날이라는 국가기념일도 있고 국방부 안에 전담 부서도 따로 있다고 합니다. 이 부서에 좌우명이 있습니다. Until they are home. 그들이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미국은 오십 년이 지난 지금도 베트남전에 참전했던 실종 병사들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이 년 전에는 베트남 인근 바다 밑에서 유해를 찾아냈습니다. 미국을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나라도 이렇게 한 명의 병사를 찾기 위해 이렇게까지 하는데 하물며 우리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질문하게 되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과 돌아가기에는 혼자만의 힘으로 불가능한 곳에 있어도 주님은 모두 모아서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주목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데리고 모으시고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가운데는 눈 멀고 절뚝거리는 사람, 아기를 밴 여자와 곧 아기를 낳을 여자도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눈이 먼 사람, 절름발이, 임신하고 출산이 임박한 사람, 모두 혼자 힘으로는 귀환하는 것이 많이 어렵고 불가능하고, 불가능하다고도 보여집니다. 뿐만 아니라 짧은 거리의 여행조차 감당하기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오늘 말씀에 주님께서 데리고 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사람들 중에는 눈 멀고 절뚝거리는 사람도 있고 아기를 밴 여자와 아기를 낳을 여자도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통해 붙잡는 것은 우리 주님은 건강한 자들이나 장정들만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연약하고 비천한 사람들까지도 구원하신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모든 사람을 죽음과 사망의 자리에서 생명과 영생의 자리로 데리고 오셨습니다. 남자, 여자, 헬라인, 유대인, 불구자, 일반인 모두를 우리 주님은 구원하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붙잡게 됩니다. 우리는 죽음과 사망과 죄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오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럴 힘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이스라엘도 바벨론으로부터 다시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도망치는 것은 가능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도망자이지 해방하고 회복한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전능하시고 역사의 주인이신 주님은 모든 사람을 땅끝에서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것을 그대로 붙잡기 원합니다. 킴 윅스라는 한국인 맹인 처녀가 있습니다. 그녀는 그레함 전도대의 일행이 되어 찬양하고 간증하는 사역을 담당했습니다. 그녀의 간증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이 앞을 보지 못하는 나를 인도하, 인도하며 나아갈 때 저 앞에, 저 백 미터 앞에 장애물이 있습니다. 저 이백 미터 앞에 무엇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바로 앞에 물이 있으니까 옆으로 한 걸음 이동하십시오. 조금 앞에, 조금 앞에 계단이 있으니 발을 조금 높이 올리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떼어놓을 자리를 나에게 알려주면 나는 그 말을 믿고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함을 받아 목표했던 지점까지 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는 것도 이런 방법이었습니다. 시각장애자가 되었을 때 어떻게 살 것인지 암담했지만 하나님께서 다음 발 한 걸음을 떼어놓을 자리를 일러 주셨습니다. 그렇게 인도함을 받아보니까 내 삶 전부가 하나님의 인도함 가운데 있게 되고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그 목표 지점으로 나의 생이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방법도 이와 같다 싶습니다. 우리는 십 년 후를 알지 못합니다. 이십 년 후를 알지 못합니다. 당장 내일 일도 알지 못하고 오늘 저녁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확신할 수 없습니다. 오늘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 보여주시는 하나님께 우리가 순종하고 오늘을 살아가다 보면 매 순간순간 매일매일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오늘을 살아가다 보면 주님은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약속하시고 계획하신 곳에 도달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상황과 환경 가운데 있으십니까? 해결하지 못하는 문제들 가운데 있으십니까? 연약함으로 인해 또 어두움과 우울함 가운데 있으십니까? 주님은 모든 사람을 주님의 품으로 다시 데리고 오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주님께서 직접 인도하십니다. 우리 마음으로 볼 때 멀리 있는 것 같아 보여도 우리에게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우리 주님이 이스라엘을 북쪽 나라 땅끝에서 스스로 할 수 없는 것이 적고 불편한 사람 모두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시고 실제로 이후에 그렇게 하셨듯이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데리고 오십니다. 그 주님을 붙잡기 원합니다. 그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데리고 오시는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첫 번째로 붙잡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평탄한 길로 데리고 오신다는 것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구 절을 보면 그들은 눈물을 흘리며 돌아올 것이며 나는 가엽게 여기는 마음으로 그들을 데려올 것이다. 내가 그들을 시냇가로 인도하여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평탄한 길로 인도할 것이다. 이는 내가 이스라엘의 아버지이며 에브라임은 내 맏아들이기 때문이다. 주님은 모든 사람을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구 절 말씀에 그들은 눈물을 흘리며 돌아온다고 말씀하십니다. 처음에 저는 기쁨의 눈물이, 기쁨의 눈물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사용한 눈물을 흘리며의 원어의 뜻은 감당하기 힘든 슬픔을 당했을 때 매우 큰 소리로 통곡하면서 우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께서 구원하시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이 슬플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 학자들은 슬픔의 눈물이 아니라 회개의 눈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면서 다시 돌아오게 될 때 주님은 그들을 위험한 곳으로 가도록 방치하지 않으십니다. 안전한 길로 인도하신다고 오늘 말씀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냇가로 인도하시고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평탄한 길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라 붙잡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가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데리고 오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시냇가로 인도하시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평탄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붙잡게 됩니다.
김유한 작가의 영혼의 샘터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나그네 두 사람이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가야 할 길은 멀고도 아득했습니다. 목적지까지 가려면 높은 산과 바다와 골짜기도 넘어야 했습니다. 한 나그네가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갈 길은 아직도 멉니다. 그러나 하늘을 바라보며 가다 보면 목적지에 닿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자 다른 나그네가 말했습니다. 길이란 땅에 있습니다. 땅을 보면서 걸어가야 합니다. 하늘을 본다고 길이 보입니까? 한 나그네가 대답했습니다. 하늘을 보면 가야 할 방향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하늘을 보고 가렵니다. 그러자 다른 나그네가 대답합니다. 땅을 보아야 길을 찾을 수 있지요. 나는 땅을 보면서 가겠습니다. 이렇게 두 나그네는 서로 자기 의견만 고집하다가 각자의 길을 가기로 하였습니다. 한 나그네는 부지런히 하늘을 보며 걸었습니다. 하늘의 해와 달이 길을 비추어 주었고 별들이 반짝이며 가는 길을 안내해 주었습니다. 때로는 눈비가 올 것을 알려주기도 하고 바람이 부는 방향도 알려주었습니다. 나그네는 하늘의 안내를 따라 열심히 길을 갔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반면에 다른 나그네는 땅만 보며 걸었습니다. 길이 없는 숲속을 헤매고 골짜기를 건너 열심히 걸었지만 캄캄한 어둠뿐이었습니다. 몇 날을 걸어도 산 하나 넘지 못한 채 오던 길을 뺑뺑 돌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하늘을 보며 길을 가기로 한 나그네가 하늘의 인도 안내에 따라 무사히 목적지에 도착한 것처럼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시냇가로 평탄한 길로 우리를 데리고 가십니다. 강수량이 적은 근동지방에서 풍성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물이 있는 시냇가는 아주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특히 광야에서 살아갈 때 물이 없으면 생명을 지탱하기 힘들 것입니다. 물론 우리도 물이 없이 산다면 아마 살아가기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 복을 받는 사람들의 모습을 시냇가에 심겨져 사시사철 푸르름을 잃지 않는 나무로 비유하기도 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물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웅덩이를 파서 물을 얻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들은 생명의 근원이신 주님을 버리고 주님 말고 자신들의 마음과 삶을 충족시켜줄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웅덩이를 팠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킬 때에는 과거처럼 그렇게 허망하게 애쓸 필요가 없고 주님께서 전적으로 채워주심으로 이스라엘은 만족을 누릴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냇가로 인도하시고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평탄한 길, 올곧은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미국에서는 매해 미식축구를 하다가 이십여 명이 사망하고 삼십여만 명이 부상을 당한다는 충격적인 보고가 발표되었습니다.
게다가 희생자의 사십 퍼센트는 십오 세부터 십구 세 청소년들이었습니다. 미식축구는 워낙 격렬한 몸싸움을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튼튼한 헬멧과 여러 가지 부상 방지용 장비를 갖추고 경기에 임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장비가 큰 도움이 되지 않으며 오히려 그것이 상대 선수에게 치명적인 부상을 줄 때가 있다고 합니다. 인간이 만든 방비 도구란 이렇게 하찮은 것임을 볼 수 있습니다. 율법이니 도둑이니 도덕이니 이런 으리으리한 장비도 우리를 죄에서 건져낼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고행을 하고 선한 의지를 갖고 있어도 죄에서 자유하지 못합니다. 죄에서 벗어나는 길은 오직 주님을 통한 구원의 길뿐입니다. 때로는 세상의 방법이 그럴듯해 보일지라도 하지만 외형만 그럴 뿐 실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죄는 잠시 덮어두거나 임시 방편으로 처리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죄의 해결은 전적으로 주님께 달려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냇가로 인도하시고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적으로 주님의 채워주심으로 만족을 누릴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평탄한 길을 걷기 위해 시멘트를 부으고 아스팔트를 깔고 돌들을 제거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노력해도 상황과 환경이 나아지지 않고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고 여전히 어려움과 연약함 속에 있을 때가 있습니다. 죄 가운데 빠져나올 수 없어서 낙심하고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시냇가로 인도하고 평탄한 길로 인도하겠다. 우리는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누리고 감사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평탄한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을 누리고 감사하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두 번째로 붙잡고 기도하고 싶습니다. 오늘 두 가지를 나누었습니다. 주님께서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을 북쪽 나라에서 땅끝에서 모아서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고 절망적인 상황인 것처럼 보여도 주님은 인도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눈이 멀고 다리를 절어도 임신을 하고 출산이 임박한 사람들도 모두 인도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주님은 그런 거 상관없다, 다 인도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시냇가로 인도하시고 평탄한 길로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것을 붙잡고 두 번 나누어서 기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데리고 오시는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데리고 오겠다, 모으겠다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볼 때 멀리 있는 것 같이 보여도, 우리에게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데리고 오십니다. 그 주님을 붙잡기 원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품으로 데리고 오시는 주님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첫 번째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